일생에 한 번은 꼭 가봐야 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 곳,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우리 같은 사진가들은 꼭 한 번, 아니 두 번 정도는 가봐야 할 곳. 앙코르 문명에 새겨진 신화의 매혹을 찾아 나선 여행기 세 번째, 오늘은 앙코르왓을 소개합니다. 앙코르왓은 유네스코가 지정한 불교 삼 대 성지이자 세계 최대 규모 사원입니다. 캄보디아 시엠립주 주도인 시엠립에서 북쪽으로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있으며 크메르 제국의 수도였던 앙코르톰에서는 남쪽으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앙코르는 크메르어로 왕조를 뜻하며 와트는 사원을 뜻하기 때문에 왕조 사원이라고도 합니다. 이십일 세기 초 크메르 제국의 왕 수리아바르만 이 세에 의해서 왕조를 위한 사원으로 만들어졌고, 원래는 브라만교의 사원으로 삼 대 신 중 하나인 비슈누 신을 봉헌하는 데서 유래되었다가 나중에는 소승불교 사원으로 사용하게 되었으며 지금까지 꽤 오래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유적이라고 합니다. 우린 앙코르와트 여행에서 바이온 사원을 둘러보고 타프롬 사원을 본 뒤 오후에 앙코르왓 사원에 들렀습니다. 앙코르와트에 도착해보니 파란 하늘의 뭉게구름이 천년의 유적과 함께 장엄함을 보여줍니다. 너무나 멋진 모습에 수없이 카메라 셔터를 눌러대면서 앙코르와트로 들어갑니다. 이곳의 다리는 다른 사원과 마찬가지로 천상의 세계와 현실과의 경계를 뜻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앙코르왓 해자에 대해서는 서양인들이 이 건물을 조사해본 결과 과학적으로 일부러 지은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문을 통과하여 앙코르왓 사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사원 입구에는 멋진 야자나무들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 나무는 야자나무가 아니라 설탕나무라고 합니다. 여기는 사진 찍는 포인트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앙코르와트 여행에서 지나칠 수 없는 곳이죠. 이곳은 앙코르왓 열 개의 탑이라고도 불리는데, 앙코르와트는 다섯 개 탑을 갖고 있지만 바로 앞 연못에 비친 탑 때문에 앙코르와트 열 개의 탑이라고 불리운다고 합니다.
우리도 여기서 인증샷을 한 컷씩 하고 자리를 옮깁니다. 지나가는 곳에 독특하게 생긴 불상들이 보입니다. 이 불상은 힌두교와 불교가 섞인 캄보디아 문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앙코르왓은 총 삼 층으로 만들어진 사원으로 일 층은 미물계, 이 층은 인간계, 삼 층은 신계로 분류됩니다. 일 층은 문자를 모르는 백성을 교화하기 위해 사면에 힌두 전래 이야기를 그림으로 조각하여 새겨져 있으며, 이 층은 문자를 아는 귀족들을 위한 곳이고, 삼 층은 힌두신이 비슈나신을 모셨으나 지금은 부처님을 모시는 곳입니다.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기둥들이 서 있는데 멋있다는 말밖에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곳은 동쪽 회랑의 벽인데 우유바다 휘적기로 유명합니다. 우유바다 휘적기는 힌두교 창제 신화로 힌두교 창조 신화에서 악신들은 머리 쪽에서, 선신들은 꼬리 쪽에서 뱀을 휘감고 우유바다를 휘젓는데 그때 생긴 거품이 압살라로 탄생되고 그 뱀의 중앙에서 비슈나 신이 두 번째 환생인 쿠쿠마로 변해서 떠받고 있답니다. 우린 이 층 문자를 아는 귀족들을 위한 곳을 둘러보고 삼 층 힌두신 비슈나신을 모셨던 삼 층 입구에 왔습니다. 지금 이곳은 부처님을 모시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 신전에 들어가려면 여자들은 긴 소매에 긴 바지를 입어야 하고 남자들도 반바지를 입고는 신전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복장에는 문제가 없었으나 신전으로 올라가는 대기줄이 너무 많아서 포기하고 사진만 남기는 것으로 만족하고 돌아섰습니다. 우리가 앙코르왓을 둘러보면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건축물과 도시를 지었던 경험과 지식이 알려지지 않고 단절되어 버렸을까? 왜 시엠립 지역의 앙코르 유적지가 밀림에 수백 년 동안 버려지게 되었을까? 왜 앙코르 왕국을 멸망시킨 아유티아 왕국은 이곳을 그대로 버려두고 가버렸을까 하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이런 의문에 대해서 정확한 답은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다양한 추측만이 있을 뿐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캄보디아 앙코르왓 세 번째 여행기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영상은 캄보디아 재래시장 올드마켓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